네, 뉴스프리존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네, 이권재 시장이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자전 칼럼과 대담을 겸한 북콘서트를 연 자리에서 그랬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 시장의 출판 기념일을 하루 앞둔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를 규탄하는 성명까지 냈다고 합니다. 참 쉽지 않습니다. 김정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이권재 시장님의 뚝심으로 걸어온 외길, 담대한 전진 북 콘서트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민선 팔 기 오산시장 취임 이 년을 며칠 남겨둔 이권재 시장이 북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선보인 책은 뚝심으로 걸어온 외길, 담대한 전진, 의지의 사나이 이권재가 걸어온 길과 정치에 관해 수록되어 있습니다.
제 사무실에 방문한, 가장 많이 방문한 분이 이권재 오산시장님께서 다섯 번 오셨습니다. 제가 어, 이권재 시장님 때문에 오산에 온 것이 오늘이 여섯 번째입니다.
좌절을 할 만도 한데 전혀 좌절하는 기색이 없어요. 넘어지면 또 일어나시고 넘어지면 또 일어나시고 그리고 또 계속 끊임없이 뭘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존경스러운 마음을 저절로.
많은 인파가 북콘서트장인 오색문화체육센터로 몰려들었는데요. 이 자리에서 이권재 시장은 한참이나 눈물을 훔치는 장면이 목격됐습니다.
어, 뭐 그 우유대리점 하면서 인생의 희노애락을 많이 배웠습니다. 왜 전라도 놈이 민주당을 해야지 왜 반대당에 가 있느냐, 배신자라고 이제 낯길이 찍혔잖아요. 저는 마음이 그게 아닌데 내가 그런 세상을 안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내가 어, 꿈을 펼치기 시작한 게 정치하게 된 동기고요.
쉽지 않은 인생 역경 속에서 힘과 용기를 준 분들에 대한 감사이기도 하지만 삼전 사기하는 동안 내조를 한 아내 때문입니다.
삼전 사기 세 번을 떨어지면서 그 시장에 된 이유는 바로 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보, 사랑하는 당신이 가는 길. 처음에는 사는 게 힘들어서 서로가 소중한 줄도 모르고 그저 열심히만 살았는데 지금 당신이 가는 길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는 것을 알기에 처음엔 반대도 했지만 여보, 언제나 아이들과 제 곁에 당신이 있어서 든든합니다. 여보, 사랑해.
않았고 결국 삼전 사기 신화의 주인공이 된 이권재. 오 장 이백사십오 쪽 분량의 저서에는 구남매 막둥이 진도 섬마을 소년 시절부터 경제자족도시 오산 만들기 프로젝트를 가동해내며 명품도시 오산을 만들겠다는 각오와 비전이 담겨 있습니다.
북콘서트 하루 앞서 오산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민생은 뒤로하고 치적 홍보에만 앞장서는 이권재 시장을 강력 규탄한다면서 성명을 냈습니다. 하지만 이 시장은 비판이라면 겸허히 받아들이겠다면서도 오산 시민과 백년 동행이라는 꿈을 꾸기 위해 낙심도 좌절도 하지 않고 당당하게 걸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목표는 하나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의 자식들, 자식들의 자식, 손주들, 그런 미래 세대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꿈을 꿔야 됩니다. 그 꿈을 혼자 펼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힘을 모아주시고 뜻을 모아주시면.
한편 이권재 시장은 앞서 시장으로 당선되기 전인 오산지역발전포럼 의장 시절 이권재와 함께하는 오산이야기 경청이라는 칼럼 대담집을 출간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산 소식 김정순입니다.